네, 제가 영상을 시작하기에 앞서서 중요한 한 가지 말씀을 드리면서 분석을 좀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일단은 지금 모양 해당 구간이랑 굉장히 흡사합니다. 제가 해당 구간 결국에는 지금 모양뿐만 아니라 굉장히 흡사한 부분이 해당 구간에서 제가 해당 추세는 굉장히 저항이 강한 추세, 이미 지지를 굉장히 많이 받았던 구간에 대한 이탈이 나왔던 추세이기 때문에 저항이 굉장히 강하고 해당 구간 넘어섰을 때 강한 매수세가 동반이 될 수 있는 자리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근데 해당 구간 넘어섰을 때 매수세가 동반이 된 게 아니라 오히려 매도세가 강하게 나오면서 눌림의 형태가 나왔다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래서 제가 결국에 이 부분은 상승 속임수 확률이 굉장히 높다라고 말씀을 드렸는데요. 그렇게 두 번의 속임수가 나왔던 부분입니다. 지금도 마찬가지입니다. 어떤 하락 추세로의 전환이 일어났었고 해당 구간도 마찬가지고 해당 구간도 지금 크게 올라가지 못하고 매도세가 많이 눌림의 형태가 계속 나오고 있습니다. 굉장히 지금 이때랑 흡사하다는 부분 한번 말씀드리면서 분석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리플 분석 시작하겠습니다. 네, 리플 금일 현재 2% 정도 하락이 나오고 강하게 상승이 나왔는데요. 어떤 기술적인 부분에서 상승이 나온 것이 아닌 지금 보시면 친 리플 6시에 나온 뉴스입니다. 친 리플 미 변호사 SEC 갈링하우스 등 리플 경영진 소송 철회 합의라는 이슈가 나오면서 강하게 지금 상승이 나왔는데요. 일단 제가 어제 계속 좀 실시간 방송이든 여러 영상에서 좀 말씀을 드렸던 부분이 이 채널 자체가 결국에 큰 방향성, 장기적으로 큰 방향성 결정을 지을 수 있는 그러한 채널이기 때문에 계속 이러한 하락 시그널, 상승 속임수가 계속 나온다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어떤 호재에 대한 기대감이라든지 아니면 매집을 했다라는 이슈라든지 그러한 기대감으로 저는 계속 매수 꼬시기에 대한 부분을 계속 불러일으키고 있다, 그렇게 말씀을 드렸었는데요. 지금 제가 지금 나오는 상승, 이러한 호재에 대한 이슈로 인한 상승을 만드는 부분도 결국에는 어떤 숏청산에 대한 부분, 그리고 어떤 매수 꼬시기, 롱 꼬시기에 대한 부분이 아닌가, 흔들기에 대한 부분이 아닌가 지금 저는 생각을 하고 있고요. 일단 그 부분이 또 확정이 나려고 한다면 일봉 마감이 이 하락 추세 전환 일어났던 부분 아래에서 마감을 하는지 위에서 마감을 하는지 형태가 일단 1차적으로 중요하고요. 그리고 2차적으로는 마감을 했을 때 위에서 마감을 했다라고 하면 지지에 대한 여부, 그 부분이 가장 중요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 부분에 대해서 계속 제가 추적을 해서 말씀을 영상으로 좀 다뤄드리도록 하고요. 일단 이러한 봉 자체가 계속 올렸다가 내렸다가 올렸다가 내렸다가 이때처럼 어떤 추세에 대한 넘었다가 다시 내려갔다가 이때도 추세에 대한 두 번 힙소가 나왔었죠. 네, 두 번 힙소, 이런 경우 굉장히 드뭅니다. 어떤 추세에 대해서 힙소를 한 번 주고 보통은 하락하는 경우가 많은데 이때도 그렇고 지금도 그렇고 지금 저는 이것도 힙소에 한 번 더 나오는 힙소, 네, 힙소가 한 번 더 나오는 부분으로 보고 있습니다. 이때와 마찬가지로 굉장히 드문 움직임인데 이런 움직임이 계속 나온다라는 건 큰 하락을 예고를 한다라고 저는 보고 있고요.
결코 좋지 않은 움직임이라고 저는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네, 그래서 이 움직임 앞으로 추가적인 움직임에 대해서 제가 말씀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래서 말씀을 좀 드려보면요. 지금 이때도 호재로 인해서 속임수를 만들어냈었습니다. 근데 지금도 보시면 비트코인 ETF 가짜뉴스로 한번 속임수 만들어내고 그 이후에 지금 이러한 이슈를 띄우면서 한 번 더 슈팅이 나왔는데요. 보통 이 추세로의 전환이 일어나고 힙소가 이게 만약 하락 힙소였다라고 한다면 해당 구간에서 일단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지지받는 여부가 굉장히 중요하겠고요. 일단 위에서 이러한 속임수가 이미 나왔기 때문에 저는 해당 부분에서도 속임수가 한번 나올 수 있다라고 말씀을 드렸던 거고, 지금도 마찬가지입니다. 이미 제가 이러한 또 호재에 대한 이슈가 나왔을 때 첫 번째로는 어떤 추세 전환이 일으켰는지 그리고 지지를 잘 받는지 여부가 가장 중요하다라고 말씀드리면서 지금 이러한 상황에서는 어떤 호재로 인해서 추가적인 상승을 볼 것이 아니라 큰 부분에서 봤을 때 하락 추세에 대한 부분이 큰 부분에서 이루어졌는지 그리고 해당 구간에서 이러한 상승으로 큰 상승을 보는 게 맞는지를 일단 판단하는 것이 현재 구간에서 어떠한 이게 상승 힙소인지 찐 반등으로 인한 호재인지가 판단이 가능하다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근데 이미 저는 해당 구간에서 여러 번 말씀을 드렸었죠. 시그널들이 이미 나왔고 해당 구간 결국에 흔들기가 계속 나올 수 있는 구간이기 때문에 overshooting 확률이 높다. 그렇게 좀 말씀을 드렸던 부분이 있는데요. 지금도 저는 그러한 부분으로 보고 있고요. 앞으로의 움직임 아까도 말씀드렸듯이 추적을 해서 영상으로 계속 다뤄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영상 여기까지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